100g, 200g, 300g을 넘어 사상 초유 압도적 함량 350g 대용량. 역시 김오곤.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우리 몸의 손톱, 발톱, 머리카락, 피부에서 몸속 세포 하나하나까지 꼭 필요한 단백질! 우리 몸에서 물 다음으로 가장 많은 단백질! 내 몸, 내 건강을 생각한다면 아무거나 드시지 말고 역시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80이 넘은 나이에도 근육질의 건강을 자랑하는 뽀빠이 이상용의 건강 비결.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나이가 들수록 근력이 중요한 거 다 아시죠? 그래서 꼭 필요한 단백질, 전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를 선택했습니다.
김오곤 원장의 깐깐한 고집 그대로 그냥 단백질이 아니라 산양유. 그것도 네덜란드산 고품질 산양유. 귀한 조유까지 진하게 고단백질. 까다로운 HACCP 인증 시설에서 생산, 위생적인 품질, 100% 네덜란드 산양유 단백질.
원료 하나하나 직접 선별해서 저만의 노하우로 배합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나이를 들수록 근육 고민, 빠져나간 근육 고민? 단백질로 근육 채우십시오. 산양유로 근육 지키십시오. 고함량 대용량 단백질, 뽀빠이 이상용의 건강 비결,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내 몸을 생각한다면 아무거나 드시지 마시고 산양유 단백질도 김오곤 이름 석자를 꼭 확인하세요.
모유, 우유보다 높은 산양유의 단백질 함량. 산양유에 포함된 글로불린, 단백질, 칼슘, 미네랄, 알부민, 비타민 A 등 영양도 고영양 폭탄. 무려 무려 350g 함유. 소화 부담되는 나이 많으신 어르신도, 우유 잘못 드시는 중장년도 이제 하루 한 번 쉽고 간편하게 드신 날과 안 드신 날 차이를 비교해 보십시오. 근육 손실 막는 단백질 섭취, 중장년층의 인기 단백질 식품 구매 2년 새 75% 증가. 중장년층 식물성 단백질 섭취 필요한 이유.
나이 들면 반드시 꼭 챙겨야 할 단백질. 내 몸, 내 건강을 생각한다면 아무거나 드시지 말고 역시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청정지역 네덜란드산 단백질, 그것도 영양이 풍부한 산양유로만. 네덜란드 정부의 퀄리고트 인증 산양유로만 가득가득. 김오곤의 고집과 뚝심으로 탄생한 김오곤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
원료 선정, 배합, 생산까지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상상 초월 대용량 350g. 한 통에 한 통에 한 통 더. 총 3통. 한 통에 175일, 총 525일. 1년하고도 5개월 더 드실 수 있는 어마어마한 분량. 기존가에서 50% 반값 특별 인하 59,000원, 한 달 19,666원. 두 세트 6통 구매 시 첫 출시 기념 특별 이벤트 김오곤 동의 침향단 30환 공짜로 한 박스 더. 이 모두를 10,000원 추가 할인으로 더 부담없이 한 통 직접 체험 실시. 본품 중에서 한 통을 먼저 드신 후 변화 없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 남은 제품은 그대로 반품하십시오. 100% 반품 환불 보장. 서둘러 주문하세요.